안녕하세요. 어, 장원하우스의 이종호 대표입니다. 어, 현재 어, 가성비 좋은 타운하우스 시리즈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저희 팀에서 좋은 장소를 찾기 위해 여러 곳의 장소를 사전 답사했는데요. 어, 오늘 방문할 곳은 바로 이곳입니다.
예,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어, 문산 봉서리 엘리시아입니다. 자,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현관, 아, 신발장은 예, 위아래로 충분히 예, 설비가 되어 있고요. 현관 옆에 예, 유리가 되어 있고요. 거울이 되어 있습니다. 거울. 그리고 자, 삼연동 중문이 잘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갑니다. 자, 들어가자마자 오른쪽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자, 아담하고 아주 이쁜 화장실이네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되어 있고, 예. 자, 왼쪽에는 자녀방으로 쓸 수 있는 어, 자그마한 방이 하나 있어요. 자, 이쪽에 또 방이 또 있습니다. 자, 서재로 디스플레이를 해놓으셨네요. 자, 거실로 들어갑니다. 자, 거실 가기 전에 왼쪽에 팬트리 룸이 있는데요. 아, 지금 여기는 현재 팬트리 룸으로 어, 설치해놨는데 이걸 치우시고 방으로도 쓸 수 있는 그러한 그 규모의 방입니다. 자, 거실로 갑니다. 자, 왼쪽에 주방입니다. 깔끔하죠?
아주 깊은 싱크볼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하츠 제품의 환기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화벽, 화벽돌로 예, 마무리되어 있고요. 그리고 인덕션 잘 되어 있고요. 자, 이 평 남짓한 어, 창고가 있네요. 여기에 냉장고를 하나 더 놓을 수 있는 그런 공간입니다. 자, 이쪽에서 자, 거실을 보여드릴게요. 어, 프로젝션이 오-, 설치가 된다고 합니다. 프로젝션이 네, 보이시죠? 자, 그리고 자, 이쪽을 통해서 안방으로 들어갑니다. 안방도 상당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는데요. 어, 테라스에는 폴딩 도어가 설치가 됩니다. 폴딩 도어를 열면은 예, 차를 마실 수 있는 아주 좋은 공간이 예, 마련되겠군요. 자, 옷방도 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예, 이쪽은 안방 화장실입니다. 예, 아담하죠? 음, 예, 예, 깔끔합니다. 자, 다시 예, 바깥으로 나갑니다. 자, 이쪽에서 자, 보여드리는 장면입니다. 자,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요. 자, 현재 저희가 가성비 좋은 어, 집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어, 정말 착한 가격의 아, 집입니다. 어, 좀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요. 어, 이 장소로 오고 싶으신 분은 전화 주시면은 저희가 픽업해서 어, 소개해드립니다. 자, 문산봉서리 엘리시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